어제 방종하고 롤 했나요? 아니, 어제 방종하고 롤 했음. 아니 근데 개빡치게 야스오 원딜이 나온 거야! 진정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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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서포 렐 했는데 야스오 원딜, 아니 야스오 원딜을 잘하면 내가 말을 안 해. 근데 공팔공을 한 거예요, 케이티에이가. 그리고 우리 팀 아칼리가 야스오 있었냐? 진짜 몰랐다 이러는 거예요. 아, 야스오 원딜은 진짜 나가라. 그니까. 아, 저 그거 좀 봤거든요. 어제 자기 전에. 어제 롤 내전 하시는 거 보고 잤는데 <laughs> 아니 너무 재밌더라. <laughs> 감독분들 시점으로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. <laughs> 아니 근데 내가 어제 조금 봤는데 그 갱맘님이 우리 팀 서폿은 십오 분에 시야 점수 영 점이라는 말을 하셨더라고요? 갱맘님? 그렇게 사람 많은 데서 저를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하죠? 그렇게 사람 많은 데서 저를 그렇게 돌리시면 어떡해요? 그렇게 많은 사람이 보는 곳에서. 근데 저 아직 시야 알겠어요. 시야 잡는 것도 연습할게요.